안녕하세요, 우너용입니다. 오늘 출근 전에 잠시 짬낚 나왔는데 태풍이 지금 태풍? 태풍은 아니고 천둥번개가 한 이틀 동안 치면서 지금 비가 많이 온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더 안쪽 완전 본류로 바로 연결되는 여 구간에 와서 지금 낚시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시작은 프리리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에서는 그때는 배가 없었는데 배스들이 지금 비도 많이 왔었던 상황이고 있을지도 지금 모르겠어요. 여긴 아직 총태들이 남아있는 상황이네. 제가 처음으로 액션캠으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가지고 만약 잡아서 영상을 쓴다고 해도 어떻게 나갈지는 모르겠네요. 아, 걱정이네. 있을까 여기? 있으면 좋겠는데 이런 데 안에 있을 것 같은데 고기가 아닌가. 아이씨. 본류 쪽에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있다 하면 저 6초 근처, 6초 밑에 땅바닥에 뭐가 아무것도 안 느껴져요 지금. 커버 근처에 있을 거란 말이죠. 와, 여기서 안 나오면 진짜 다시 또 나와가지고 처음 던지던 데로 가야 되는데 얘네들이 확실히 태풍 영향 때문에 그런 건지 안 보인다, 안 보여 배스가. 만약에 이 물살들이 제가 처음 던지던 그쪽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좀 잔잔해진다면은 그래도 오늘은 그쪽에 있지 않을까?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 여기는 확실히 아까 본류 쪽보다는 물살이 많이 죽긴 하는데 여기 없으면 답이 없는데요. 여기도 아마 이제 좀 있으면 비가 확 내리칠 것 같아요. 가져가요. 와, 확 가져간다. 와, 있는데 어디 있노? 와, 걸었어. 그 사이에? 걸은 거야? 아, 이래 큰 거 걸었어. 아, 너무 늦게 챘다. 아, 여기 이렇게 딱 걸어버렸어. 아, 방금 폴링 하자마자 그냥 훅 가지고 갔는데, 아, 너무 아쉽다. 진짜 좀 컸는데 나무 뿌리를 통째로 그냥 휘감아 버렸어요. 조심 조심. 여기 지금 물이 안에가 보이거든요. 있다. 아, 진짜 작다. 한 15? 라인 가져가요. 와, 찬다. <laughs> 에이, 뭐야. 아, 아까 걔도 그럼 엄청 작았을라나. 그치. 아, 진짜 조그만한데.
얘네가 입질해주니 아까 걔도 그럼 작았던 얘인가? 프리리그를 물고 나온 한 4자 같은 입질을 준 1차 배스입니다. 아, 진짜 요즘 왜 이런 것만 나오지? 아, 마음에 안 드네. 지금 액션 캠 달고 처음으로 낚시하러 나왔는데 처음에 입질 세게 한번 받았었는데 이제 풀 감아 버려가지고 제가 한 마리 놓치고 그 다음에 꼭 있던 포인트 그 커버에 넣었는데 생각보다 물이 너무 맑아가지고 아, 없겠다 싶어서 저 안쪽으로 찔러 넣었는데 거기서 입질은 진짜 한 4자 같이 해줬는데 빼보니까 1자 배스 한 마리 잡아냈습니다. 지금 액션 캠에 담겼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액션 캠 달고 한 마리 잡았는데 찍혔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도 한 마리 잡아내서 일단은 손맛 보고 어느 패턴인지를 알 것 같아요. 여긴 항상 다 비슷해요. 1차 브레이크 라인에 있던지 아니면 연안 쪽에 그냥 커버에 박혀있는, 아까 여기서도 한 마리 입질 확 가지고 가서 받았었는데 이 뿌리 통째로 다 뽑혔거든요. 제가 보기엔 걔가 좀 컸었지 않았을까. 아, 이제 여기도 비 들이닥친다. 비 오면 낚시하는 사람은 힘들지만 배스들은 경계심이 좀 줄어든다 했었거든요. 이제 출근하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입질 한번 받고 한 마리밖에 못 잡았는데 그것도 또 작은 애라서 첫 번째 그 확 가져가던 개를 잡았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 오늘 여기서 낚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너용입니다. 오늘은 출근 전 짬낚을 제가 좀 다른 장소로 왔는데 김해 수로권 쪽으로 왔어요. 여기서 지금 잡아본 적은 없는데 아마 좀 이따 옆쪽 포인트로 가면은 경남 쪽에서는 다 아실만한 그런 포인트인데 시작은 이세이의 AK 펀치 이 친구로 no sinker로. 와, 바람 많이 분다. 한번 해볼게요, 이 친구. 비중이 높은데 깔아앉는 속도가 생각보다 빠르진 않은 것 같아요. 앞쪽에 그냥 분명 오늘 같은 날 커버에 숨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아, 근데 여기는 물이 왜 이렇게 흙탕물이지? 아, 저런 커버 밑에 있을 거라 생각해. 다 거북이가 있네. 느낌 왔어. 이게 격번치 아니야. 시즌 미무시 3.2인치 얘로 한번 해볼게요. 똑같은 no sinker. 아마 무게도 똑같을 거예요. 또 다시 알았어. 큰 건 아닌 것 같아. 작은 걸로 가봐야겠어. 프리릭으로 결국 다시 한번 바꿔볼게. 어디를 공략해봐야 될까? 아니면 여 장애물, 여기서 보니까 저 장애물 기준으로 해서 지금 물살이 살짝 죽거든요. 저 뒤쪽 편이. 저런 데도 좋지 않을까. 그나마. 아, 이 수로가 진짜 어려워. 입질이다. 입질이에요. 끝났나? 있다. 아, 진짜 작다. 와, 진짜 작아서 먹지를 못한. <laughs> 와, 씨, 뭐야 이게. 그래도 있긴 있네요, 배스. <laughs> 아, 투두둑 가지고 와서 큰 줄 알았잖아. 있긴 있네. 딱 저 라인에서 지금 방금 입질 들어왔었거든요. 풀떼기 바로 뒤에 물살 좀 막아주는.
뭐야? 방금 내 거 보고 때린 것 같은데. 있어요. 가지고 가요. 라인 가지고 가요. 아, 뭐야? 있어, 있어. 하, 왜 먹지를 못하지? 있는데. 아, 일단 바늘 안 걸린 것 같거든요. 왔다. 바로 입질 왔어요. 라인 가지고 가요. 먹어? 먹었어? <laughs> 아, 작네. 아, 배스다. <laughs> 작지만 그래도, 아, 오랜만에 한 2자 되겠다. 오랜만에 새로운 필드 와서 2자 배스 한 마리 잡았습니다. 계속 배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물 높이가 한 1m는 빠진 것 같아서 작은 수로인데 그래도 최근에 계속 일자만 잡다가 프리리그로 2자 배스 손맛 제대로 봤습니다. 비 오는 날 프리리그 물고 나와가지고 배스. 방금 영상이 잘 담겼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고프로로 이제 액션캠으로 이제 두 번째 촬영이라서 첫 번째 촬영도 이제 제대로 확인을 잘 못한 상태라서 방금은 영상 잘 담겼으면 좋겠고, 좀 전에는 이제 프리리그 10g 텅스텐 싱커로 저쪽 반대편 쪽에서 이렇게 쭉 훑어오다가 여기 지금 앞쪽에 보면은 물 안에 뭐가 빠져 있거든요. 누가 버리신 건지 모르겠는데 의자 같은 저런 장애물 옆으로 이렇게 지나올 때 입질을 강하게 해줬는데 혹시 미스 나가지고 똑같이 또 저 의자 쪽으로 던졌는데 던지자마자 거의 얼마 안 돼서 화끈하게 반응해준 2자 배스였습니다. 사실 이런 수로 쪽에는 들어와 있을지 안 들어와 있을지도 좀 애매해서 애들이 정확하게 어떤 포지션에서 오래 머무는 포인트는 아닌 것 같아요. 수로 같은 게 어떻게 보면은 본류에서 살짝 빠져있는 구간이라서 얘네가 어디까지 왔다가 다시 나갈지도 모르고. 근데 오늘은 운이 좋았네요. 여기가 물이 안 빠져있는 상태였으면 좀 더 애들의 활성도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물도 빠져있고 아쉽네요. 그래도 좀 더 있을 것 같긴 한데 다음에 또 이쪽 필드 오게 되면 좀 더 밑에까지도 내려가 보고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정말 진짜 시간이 얼마 안 나는 짬낚이어가지고 한 15분? 20분? 또 못할 것 같아요. 바람개비 잘 돌아가네. 오늘 현재 바람 상태입니다. 바람이 계속 불고 있어요. 그런데도 그래서 저쪽 물살이 좀 센데 저쪽으로 한번 던져볼게요. 저쪽 한번 더 던져보고 다시 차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시간도 이제 갈 시간 다 돼가네. 그래도 맨날 가던 필드만 가다가 좀 새로운 쪽으로 이제 넘어와서 다른 필드 오니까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재밌네. 사실 매번 가던 필드에서 좀 매번 똑같은 곳에서만 막 잡는 거 막 보여드리니까 영상을 편집하는 저도 편집한 재미가 별로 없을 정도로, 그래서 사실 그 주변에 계속 이곳저곳 막 돌아는 다녀봤는데 조인기도 막 찾아보고 했는데 사실 다 풀들이 너무 많이 자라고 진입이 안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그리고 또는 물 수심이 너무 낮아서 한 30cm밖에 안 되고 그런 상황이었어가지고 영상에서 못 담아낸 것도 있긴 한데, 진짜 아침마다 한 2km씩 걸어 다니면서 땀 뻘뻘 흘리면서 했는데 이렇게 또 새로운 곳에 와가지고 낚시하니까 또 새로운 느낌이네요. 이쪽으로도 자주 와봐야 될 것 같아요.